오늘은 <coughs> 저희 단 하나의 사랑 수중 촬영하는 날이에요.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고요. 어느 한 스튜디오입니다. 오늘 찍어야 되는 수중신이 굉장히 많아요. 아마 새벽까지 촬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. 지금이 한 여덟 시 조금 넘었을 텐데 화이팅! 앞머리를 가려야겠어.
뭐야?
어 뭐야 뭐, 뭐 X.
하여튼 다른 데는 웬만하면 좀 끊어야 이게 어차피 근데 천이백 원 바꾸면.
예, 오케이.
얼추 하면
예.
롤!
됐어, 쳐. 밀어. 커트. 예. 그만해, 그.
롤!
쳐.
아, 저는 진짜 연기 다행이다. 그러면은 이번 거는 그냥 최대한 그냥 뭐야 정신 잃었다까지만 쓰고 오래 하고.
그러니까, 저기, 내 생각에 갑자기 좀 끊어갈게요.
네.
그러니까, 정신을 잃고, 그리고 눈 뜨고, 미는 데까지만.
네.
예?
그럼 눈 떠 사인을 주세요.
어, 어, 그래.
머리 좀 만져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괜찮아요? 괜찮죠?
안 보이는데?
졸기템인데? 들어갔다. 감기 조심하세요.
어, 위에 풀자 내 거요. 바로 들어가도 돼요.
괜찮아요?
그 반대쪽 갈아입을게요.
많이 쉬어.